오케파파 블로그는 경락, 경혈, 그리고 건강에 관련한 종합적이고 포괄적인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오케파파 블로그를 통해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관련 정보와 지식을 보다 빠르고 쉽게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아이티 기술을 이용을 해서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검색해서 찾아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기능을 만들어 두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블로그 댓글 검색 기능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블로그 첫 페이지에 보면 위쪽에 여러 가지 기능 버튼이 있는데 그 중에서 댓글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해당 블로그, 어, 블로그 댓글 검색 페이지가 보이고 그 아래쪽에 보면은 블로그 댓글 검색창이 보입니다. 그 아래쪽에 보면은, 어, 최근 댓글 다섯 개가 기본적으로 검색되어 보여집니다. 기본 검색된 댓글 중에서 보고 싶은 댓글의 블로그 제목을 클릭을 하면 바로 해당 댓글 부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그리고 이 블로그의 뭐 맨 위쪽으로 이동을 하고 싶으면 이쪽을 클릭을 하면 해당 블로그의 맨 위쪽부터 다시 볼 수가 있고요. 다시 Alt 왼쪽 화살표 키로 돌아와서 어, 다른 거 클릭해 봅니다. 그러면 또 역시 해당 댓글이 있는 위치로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역시 요 키를 누르면 해당 블로그의 맨 처음 부분으로 이동을 해서 해당 블로그 내용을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찾고자 하는 댓글에 포함된 키워드 입력을 통해서 해당 댓글을 찾아보겠습니다. 댓글 검색창에 찾고자 하는 검색 키워드를 입력합니다. 경락이라고 입력하고 검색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키워드가 포함된 댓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자기가 찾고자 하는, 어, 키워드가 포함된 댓글이 세 개가 검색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자신이 찾고자 했던 댓글을 선택해서 해당 블로그 글 제목을 클릭을 하면 해당 블로그 글의 댓글 부분으로 바로 이동을 합니다. 제일 위에 있는 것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당 댓글 부분으로 바로 이동을 해 왔습니다. 이 댓글 내용 중에서 이렇게 언더바 밑줄이 표시되어 있는 부분은 해당 세부 정보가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즉, 음릉천을 클릭을 하면 음릉천 관련된 페이지로 이동을 해서 바로 음릉천에 대한 세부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Alt 왼쪽 화살표 다시 돌아와서 여기 당뇨병을 클릭을 하면 당뇨병 치료에 관련된 정보, 키워드에 관련 해설이 포함되어 있는 위치로 이동됩니다. 여기에 또 역시 언더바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다 링크가 연결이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 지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 지기 혈자리에 대한 정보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맨 위로 이동하고 싶으면 이쪽에 오른쪽 밑에 있는 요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페이지의 맨 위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이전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이전, 또 이전으로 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다른 키워드로 검색해 보겠습니다. 경혈이라는 키워드를 입력하고 검색 버튼을 누릅니다. 이번에는 열다섯 건이 검색되었습니다. 첫 페이지에는 다섯 개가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은 이쪽에서 어, 선택해서 한 번에 한 페이지에 볼 수 있는 검색 결과의 개수를 어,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으로는 다섯 개가 어, 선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페이지의 결과 내용을 보고 싶으면 여기 이 페이지를 클릭하면 두 번째 페이지 검색 결과가 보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삼을 누르면 세 번째 페이지 결과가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댓글 검색 기능을 별도로 만든 이유는 기본 제공되는 검색 기능은 블로그의 본문에 대한 검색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자신이 예전에 작성했던 댓글을 다시 찾아보고 싶을 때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댓글 검색 기능을 별도로 만들어 둔 겁니다. 여기까지 댓글 검색 기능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